발명의 배경이 되는 기술에 있어서 일반적으로 위조방지장치용 홀로그램을 구비한 국제사회통화 만국지폐 본체 내부로 구성하는 지폐는 상품을 매매하면서 주고받는 돈이다. 지구촌 자유무역 경제 도약을 이루도록 한 만국지폐는 상거래용 위조방지장치용 홀로그램을 구비한 국제사회 통화 만국지폐와 별도의 동전들로 구비해 무역전쟁 방지를 형성하고 누구나 해외 여행을 하더라도 그 나라의 환전소에서 금전을 교환하지 않고도 상품을 매매하면서 주고받는 여행에 필요한 위조방지장치용 홀로그램을 구비한 돈을 사용하도록 할 필요성이 부각되어 어떤 평화 수호자 어질에게 결합이 부각된 홀로그램의 창작 내용 표면 요점과 지나가는 그달의 지폐 횟수 구분을 마련한 홀로그램의 전면과 뒷면에는 그달을 나타내는 십이 개월 각개의 월별로 화폐 이미지 하투에는 홀로그램을 기재하여 국제사회 상거래의 자유무역 유통의 위조 방지로서의 달력 도안을 활용 가능한 하투 겸용 달력 도안에는 홀로그램을 구비해 지폐의 사용에 따라 향후 계획과 약속 등을 마련하고 하투 겸용 달력 도안에는 홀로그램을 구비한 지폐는 그달의 지구촌의 경제 기능을 누구나 알기 쉽도록 휴대하고 다니면서 편리하고 하투 겸용 달력 도안 홀로그램으로 형성된 위조 방지 장치용 홀로그램을 구비한 국제사회 통화 만국 지폐를 사용하도록 구성한다. 이에 따라 아기가 태어나면 무조건 일백만 원불을 지불하도록 할 예정이다.